우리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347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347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546장을 찬양드립니다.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우리 합심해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나라와 지역과 교회를 주여 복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예비시킨 제단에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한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귀한 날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약속하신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돌려옵나이다. 자비하신 예수 주님의 거룩하심의 아름다운 뜻속에 우리가 생으로 나아가겠사오니 아버지 성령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행복하게 하시니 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향에 아버지 사람의 복된 사람이 우리의 삶의 진정교회로 아버지 복된 자가 있을지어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과 화목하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셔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만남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복되고 귀한 나라 되게 도와주시고 대선이 있습니다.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땅의 평화의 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운행하시는 귀한 거룩한 지역 되게 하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예수 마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 세계를 주님 앞에 올라갈 수 하나님 아버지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쌍문중앙교회를 지금껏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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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된 아버지 진정교회 모여 살아가시는 아버지 고대의 승리하고 여기에 고대 기적의 건축의 아버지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성전도 일어날 줄 믿사오니 감사를 드려옵니다.
그래도 함께 모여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기도로 승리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화목하고 하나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통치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을 주셔서 진리의 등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역사하시니 우리의 아버지 고대 붙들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인도하시며 우리의 고대 뜻을 예수 하나님 우리의 건축의 자리에 들어가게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늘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전의 수리와 건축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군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바람에 불어니 예수의 마음에 대하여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사랑의 자들이 이 아버지 복된 교회.
우리 감사하고 회개하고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함께 모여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환상을 보고 꿈을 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병이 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대로 믿음으로 성령으로 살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아멘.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점점 강성하여 갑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령과 병마는 떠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이사야 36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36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교독을 하겠습니다.
이사야 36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교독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편을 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제 올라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앗수르 왕이 보낸 이 랍사게라고 하는 신하가 히스기야 왕을 조롱하고 흔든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은 남유다를 쳐들어와갖고 모든 성읍들을, 견고한 성읍들을 다 점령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예루살렘 큰 성 하나 남았는데, 이제 먼저 이 랍사게를 보내가지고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흔들리는 그런 일을 한 거죠. 말 2000피를 주어도 그거 기마병 없지 않냐. 실제로 기마병이 없었습니다. 또 애굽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니네가 이 앗수르 왕의 가장 작은 신하도 총독도 물리칠 수 없지 않냐, 이렇게 자꾸 비하하는 거죠. 이 예루살렘 쳐들어와서 지금 이런 게 하나님 뜻이 없겠냐, 하나님 뜻도 있다는 거죠. 자꾸 혼돈시키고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이런 일을 한 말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8절에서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 랍사게는 맞지도 않는 말을 하면서 히스기야를 조롱했습니다. 하나님 뜻이 없으면 이렇게 쳐들어왔겠냐. 근데 나중 보시면 우리 잘 알듯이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18만 5천 명을 하나님께서 죽이셨죠. 죽이신 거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과 남유다를 예루살렘을 보호하시는 건데, 이 앗수르의 신하는 거꾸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꾸 2,000피를 주어도 감당할 수 있겠느냐? 총독 한 명도 니네가 못 감당하는데 지금 버티고 있느냐? 하나님 뜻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거는 조롱하고 무시하고 흔들리는 거는 항복을 받아내려고. 왜? 자기들도 안 싸우고 점령하면은 이 수도를 점령하면은 이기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절망하고 항복하도록 이렇게 자꾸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공격이 마귀의 영적인 공격과 아주 유사합니다. 맞지도 않는 말을 가지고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혼란케 하는 것. 이게 마귀의 공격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절망 가운데서 두려움 가운데서 스스로 포기하려고. 그게 마귀가 하는 공격은 그렇습니다. 마귀가 원하는 것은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 안 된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는 것. 이런 마귀의 공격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굳건하게 하지만 마귀는 자꾸만 마음을 상실하게 하고 낙심시키고 절망하게 해서 스스로 포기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럴 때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애굽을 의지한, 애굽은 언제 바뀔지 몰라요. 나 자신을 의지하면 나는 연약한 거 알기 때문에 이게 꺾이게 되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마귀가 주는 말은, 마귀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거짓말로 우리를 자꾸 미혹합니다. 그래서 그럴듯하지만 이게 사실은 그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이 아니에요. 자꾸 흔들리는 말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말은 다 흘려보내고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여호수아 1장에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해라, 말씀대로만 행하라, 그러면 형통하고 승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말씀 속에서 답을 찾고 힘을 찾고 순종하심으로 견고하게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마귀의 공격에 흔들리거나 절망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의지하는 가운데 말씀 붙들고 굳건하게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귀는 자꾸 절망시키고 혼란시키고 혼돈케 하는 것이 마귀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잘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거짓말을 거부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답을 찾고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믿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을 믿고 아버지 앞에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순종하면 될 줄로 믿사오니 늘 깨어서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마귀의 공격에 흔들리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아버지 주저앉아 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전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 강한 군사와도 같이 흔들림 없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기도로 전진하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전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전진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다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귀가 저희들을 조롱하고 때때로는 흔들고 아버지 하나님 절망케 하고 낙심케 합니다. 저희들 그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서 답을 찾고 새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잘 분별하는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전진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군사와 같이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가족들 저희들 인도 보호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계속해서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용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마귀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절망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뜻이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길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설 길이 있음을 기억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